야구야구 김형준입니다. 이천십일 년 메이저리그에서 평균 연봉이 이천만 달러를 넘었던 투수는 딱 네 명, 클리프 리, 씨씨 사바시아, 요한 산타나, 로이 할러데이였습니다. 하지만 류현진 선수는 이번에 이천만 달러 연봉의 계약을 따냈는데요. 그렇다면 류현진 선수의 이천만 달러 연봉은 메이저리그 선발 투수 중 몇 위일까요? 일 위는 연평균 삼천육백만 달러 계약의 게릿 콜입니다. 수염을 깔끔하게 미는 대가로 앞으로 구 년 동안 삼천칠백사십오억 원을 받게 됐습니다. 콜의 계약을 이천십구 년 성적에 대입을 해보면 콜은 선발 등판당 십일억 원을 받고 일 이닝을 던질 때마다 이억 원을 받습니다. 그리고 공 하나를 던질 때마다 천만 원을 법니다. 이 위는 스트라스버그의 삼천오백만 달러 계약인데요. 저는 게릿 콜 계약보다 스트라스버그 계약이 더 놀라웠습니다. 생각해보면 스트라스버그는 실력도 뛰어나지만 운도 타고난 게 아닌가 싶은데요. 첫 번째는 열 살 때인 천구백구십팔 년 케빈 브라운의 포스트 시즌 십육 케이 경기를 본 거였고, 두 번째는 토니 그윈이 감독으로 있는 샌디에고 주립대에 진학한 거였습니다. 그리고 하필이면 워싱턴의 지명을 받음으로써 역사가 부족한 워싱턴이 역사로 만들고 싶어하는 선수가 됐습니다. 삼 위는 연평균 삼천사백사십일만 달러 계약의 잭 그레인키입니다. 그럼 여기서 퀴즈 나갑니다. 그레인키, 커쇼, 벌랜더 중 지금까지 확정된 계약의 총액이 가장 많은 선수는 누구일까요? 이 년 계약이 남은 그레인키는 삼억 천칠백만 달러, 역시 이 년 계약이 남은 커쇼는 이억 오천칠백만 달러, 마찬가지로 이 년 계약이 남은 벌랜더는 이억 구천이백만 달러입니다. 커쇼는 그레인키보다 네 살이 어린 투수니까 삼억 달러 도전이 충분히 가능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 위는 연평균 삼천삼백만 달러 계약의 저스틴 벌랜더입니다. 벌랜더가 이천십구 년 삼월 이 년 추가 연장 계약을 맺었을 때 알렉스 브레그먼은 벌랜더의 계약이 끝나기 전까지 케이트 업튼의 친구를 소개받을 거라고 했는데요. 소개는 받았는지 모르겠네요. 케이트 업튼의 증조부인 프레드릭 업튼은 한때 세탁기로 유명했던 월풀의 공동 창업주입니다. 벌랜더가 처갓집에 가면 돈은 없어도 착한 사위라는 이야기를 들을까요? 오 위는 연평균 삼천백만 달러 연봉의 클레이튼 커쇼입니다. 이천십팔 년 커쇼의 연봉은 삼천오백오십칠만 달러였는데요. 하지만 미국에서 야구선수는 연봉의 수입이 거의 없는 편입니다. 포브스 발표에 따르면 이천십팔 년 르브론 제임스는 팔천칠백육십만 달러로 미국 스포츠 선수 중 일 위, 스테픈 커리는 칠천구백사십만 달러로 이 위에 올랐는데요. 커쇼의 친구인 디트로이트 라이언스의 쿼터백 매튜 스태포드도 연봉은 이천육백오십만 달러였지만 이것저것 다 합치면 사천사백만 달러를 벌었다고 하네요. 공동 오 위는 연평균 삼천백만 달러 계약의 데이비 프라이스입니다. 보스턴이 이천십육 년 프라이스에게 이억 천칠백만 달러라는 당시로서는 투수 역대 최대 규모 계약을 안겼을 때 보스턴은 프라이스가 양키스를 상대로 이렇게 못할 줄은 몰랐을 겁니다.
프라이스는 이천십오 년까지는 양키스전 평균 자책점이 사 점 공사였는데요. 보스턴 입단 후로는 칠 점 팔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칠 위는 연평균 삼천만 달러 계약의 맥스 슈어저입니다. 예전에 웨이트 호이트는 모든 메이저리거의 가족들은 식사하기 전에 베이브 루스에 대해 감사기도를 해야 된다고 한 적이 있었는데요. 루스가 자기뿐 아니라 전체적인 연봉 수준을 끌어올려줬기 때문이었습니다. 저는 제가 워싱턴 팬이라면 하루에 한 번씩 슈어저에게 감사기도를 할 것 같습니다. 팔 위는 연평균 이천구백만 달러 계약의 크리스 세일입니다. 범가너는 이 년차 때 샌프란시스코와 육 년 삼천오백오십육만 달러 계약을 맺었는데요. 세일도 삼 년차 때 오 년 삼천이백만 달러 계약을 맺었습니다. 둘 다 구단에게 일방적으로 유리한 계약이었습니다. 세일은 오 년 계약에 옵션 이 년까지 붙어 있었기 때문에 구 년차 시즌이었던 지난 시즌 연봉이 천오백만 달러에 불과했는데요. 올해부터는 보스턴과 맺은 오 년 계약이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구 위는 연평균 이천칠백오십만 달러 연봉의 제이콥 디그롬입니다. 게릿 콜, 스트라스버그, 잭 윌러 계약 이후 가장 박탈감을 느낄 선수는 디그롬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원래 디그롬은 올 시즌이 끝나면 에프에이가 될 수 있었는데요. 만약 올해도 지난 이 년처럼 던지고 나왔다면 삼천오백만 달러 연봉은 기본이었을 겁니다. 하지만 디그롬은 이천십구 년 삼월에 오 년 연장 계약을 체결했는데요. 이천이십이 년이 끝나면 opt-out을 행사할 수 있지만 그때면 삼십오 세 투수가 되기 때문에 opt-out을 통해 재미를 보기도 쉽지 않은 입장입니다. 십 위는 연평균 이천오백팔십삼만 달러 계약의 존 레스터입니다. 이천십육 년 승리 기여도가 오 점 육인 반면 나머지 사 년은 팔 점 일로 연평균 이 점 영 수준인데요. 하지만 레스터가 없었다면 컵스도 월드시리즈 우승이 없었을 것이기 때문에 후회 없는 영입이 됐습니다. 이천칠 년과 이천십삼 년 보스턴, 이천십육 년 컵스에서 도합 세 개의 우승 반지를 가지고 있는 레스터의 월드시리즈 통산 평균 자책점은 일 점 칠칠입니다. 십일 위는 연평균 이천오백만 달러 계약의 제이크 아리에타입니다. 만약 아리에타가 이천십오 년 사이영상을 수상한 직후 에프에이 시장에 나왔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정말 많은 팀들이 달려들었을 겁니다. 하지만 아리에타는 에프에이까지 이 년이 더 남아있었고 그 이 년 동안 눈에 띄는 하향세를 보였습니다. 결국 컵스가 주겠다고 했던 계약에 훨씬 못 미치는 삼 년 칠천오백만 달러를 받고 필라델피아에 입단했는데요. 이대로라면 필라델피아는 옵션 이 년을 쓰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십이 위는 이천삼백육십만 달러 계약의 잭 윌러입니다. 윌러는 나이와 강속구 이 두 개로 일억 달러 투수가 됐는데요. 류현진 선수가 승리기여도 십삼 점 오를 기록하고 팔천만 달러 계약, 범가너가 삼십이 점 오를 기록하고 팔천오백만 달러 계약을 맺은 반면 윌러는 고작 구 점 칠을 가지고 일억 천팔백만 달러 계약을 따냈습니다. 보라스의 주행거리 이론이 윌러에게도 통할지 지켜봐야겠습니다.
십삼 위는 연평균 이천삼백삼십삼만 달러 계약의 패트릭 코빈입니다. 코빈이 승리기여도 십일 점 이를 가지고 육 년 일억 사천만 달러로 워싱턴에 입단했을 때 걱정한 사람들이 적지 않았습니다. 슬라이더 몰빵이라는 것 때문이었는데요. 하지만 코빈은 커브와 체인지업을 던지기 시작했고 구속까지 빨라졌습니다. 코빈 역시 이천십삼 년 이백팔 이닝을 던진 후 토미존 수술을 받음으로써 차근차근 빌드업을 할 수 있었던 투수입니다. 십사 위는 연평균 이천이백십사만 달러 계약을 칠 년 동안 보장받은 다나카 마사히로입니다. 개정된 포스팅에 가장 큰 수혜를 본 선수죠. 마츠자카 때는 보스턴이 독점 협상권을 얻는데 오천백십일만 달러, 다르비슈 때는 텍사스가 오천백칠십만 달러를 쓴 반면 다나카 때는 이천만 달러 상한선을 써내면 모두 협상이 가능해졌기 때문에 치열한 경쟁 끝에 양키스와 일억 오천오백만 달러 계약을 맺을 수 있었습니다. 다나카는 올 시즌 후 삼십이 세의 나이로 에프에이 시장에 나오기 때문에 아시아 선수 최초로 생애 연봉이 이억 달러를 돌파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십오 위는 연평균 이천이백만 달러 계약의 조던 짐머맨입니다. 에프에이가 되기 전 사 년간 승리 기여도가 십육 점 오인 선수였기 때문에 오 년 일억 천만 달러 계약은 저렴하다는 평가였는데요. 짐머맨도 디트로이트가 고향인 와이오밍주에서 가깝기 때문에 더 재지 않고 사인을 했습니다. 하지만 계약 이후 사 년간 승리 기여도는 영 점 팔에 불과합니다. 만약 워싱턴이 돈이 부족한 팀이었다면 스트라스버그를 포기하고 짐머맨을 잡았을지도 모릅니다. 십육 위는 연평균 이천백육십육만 달러 계약의 자니 쿠에토입니다. 애리조나가 그레인키와 이 년 육백오십만 달러 계약을 맺었을 때 샌프란시스코는 쿠에토와 육 년 일억 삼천만 달러, 사마자와 오 년 구천만 달러, 두 명에게 이억 이천만 달러를 썼는데요. 하지만 샌프란시스코의 분산 투자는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이와 비슷한 사례는 이천십오 년 보스턴이었는데요. 보스턴은 도합 일억 팔천삼백만 달러를 헨리 라미레즈와 파블로 산도발에게 쏩니다. 하필이면 자기 관리 안 되기로 소문난 둘을 잡았다는 게 지금 봐도 신기합니다. 십칠 위는 연평균 이천백만 달러 계약의 다르비슈입니다. 다르비슈는 이천십칠 년 월드시리즈를 망치고도 이천십팔 년 컵스와 육 년 일억 이천육백만 달러 계약에 성공했는데요. 지난 두 시즌 동안 올린 칠 승 십일 패 평균 자책점 사 점 일육의 성적은 분명 실망스러웠습니다. 다르비슈는 옵트아웃을 포기하고 컵스에 남았는데요. 이로써 남아있는 계약이 사 년 팔천백만 달러로 류현진 선수와 거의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삼십삼 세 시즌부터 시작한다는 것도 류현진 선수와 똑같기 때문에 앞으로 비교가 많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십팔 위는 연평균 이천만 달러 계약의 류현진 선수입니다.
그렇다면 류현진 선수가 맺은 사 년 팔천만 달러 계약과 박찬호 선수가 이천이 년 텍사스와 맺은 오 년 육천오백만 달러 계약을 비교를 해보면 어떨까요? 류현진 선수의 이천만 달러 연봉은 현재 선발 투수 기준으로는 십팔 위이지만 야수를 포함하면 공동 삼십팔 위가 됩니다. 반면 박찬호 선수의 평균 연봉 천삼백만 달러는 계약 이 년 차인 이천삼 년을 기준으로 했을 때 야수를 포함하더라도 공동 십육 위였습니다. 그러니까 류현진 선수의 랭킹보다 박찬호 선수의 연봉 랭킹이 훨씬 높았던 겁니다. 당시 박찬호 선수의 천삼백만 달러 연봉은 선발 투수 기준으로는 케빈 브라운, 페드로 마르티네스, 랜디 존슨, 그렉 매덕스, 마이크 햄튼에 이은 육 위였습니다. 오늘은 쉬어가는 의미에서 연봉에 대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선발 투수 일 위부터 십팔 위까지의 연봉 랭킹은 영상 마지막에 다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김형준의 야구야구 영상으로 만나는 인사이드 엠엘비였습니다.